K9 Pro에 대해 사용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윗부분을 보시면은 스프레이용 액을 넣는 구멍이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K9 Pro에만 적용된 스탠드가 같이 있습니다. 뚜껑이 있고요. 옆면을 보시면은 사용 잔량을 보실 수 있고요. 버튼이 전원 버튼과 설정 버튼이 있습니다. 유에스비 케이블을 연결하여 전원이 들어오게끔 할 수 있습니다. 뒷면을 보시면은 삼각 스탠드를 연결하는 부분이 있고요. 스피커가 있습니다. 위에는 사각 스탠드를 사용할 때나, 어, 벽면에 부착할 경우 윗면 연결 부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옆에 보시면은 전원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은 C가 나옵니다. 밑에 누르시면은 화씨가 나옵니다. 이렇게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섭씨, 화씨입니다. 두 번 누르실 경우 Surface, Body, Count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Surface일 경우 물체의, 사물의 물체의 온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Body는 사람의 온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카운트는, 어, 카운트가 뭐죠?
카운트는 어,
사용 횟수를 표시합니다.
아, 예, 맞습니다.
예, 그 다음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어, 이 설정은, 어, 몇 도 이상 되면은 알람이 울리게끔 설정이 가능합니다. 지금 삼십칠 점 삼 도에 맞춰져 있죠. 삼십칠 점 사 도에도 맞출 수 있고요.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한, 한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네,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몇 도에 맞춰야 되는 건가요?
삼십칠 점 오 도가 현재 권고하는 온도인데요. 삼, 네, 삼십칠 점, 보통 삼십칠 점 삼 도로 맞춰놓고 이상 됐을 경우에는 체온계로 한 번 더 측정해 주시면은 좋습니다.
삼십칠 점 오 도요? 네. 예.
자, 그 다음 버튼을 눌러보시면은 이런 버튼이 있습니다. 이게 볼륨을 조정하는 버튼입니다. 영에서부터 사까지 있습니다.
다음은 언어를 설정하는 버튼입니다. 포르투갈어, 에, 저기 스페인어, 중국어, 영어, 한국어입니다. 이건 분사량을 설정합니다. 영에서부터 이십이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이 점 영까지 설정 가능한 거죠?
네, 맞습니다. 영 점 일이나 영 점 이가 가장 적당합니다. 자, 이제 모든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자, 먼저 아까 한번 카운트로 되어 있는데 이걸 body로 맞춰놓고 재보겠습니다.
다시 측정하세요. 정상입니다.